띠궁합에서 말띠와 잘 맞는 띠로는 호랑이띠와 개띠가 있습니다. 먼저 호랑이띠와 왜 궁합이 맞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동질성과 열정입니다. 호랑이띠와 말띠는 모두 활동적이고 열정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. 이들은 모험을 좋아하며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데 주저하지 않습니다. 이러한 공통의 특성은 서로를 잘 이해하고 지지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. 두 번째, 상호 존중과 자극입니다. 두 띠 모두 강한 자율성과 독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들은 서로의 개성을 존중하면서도 도전적인 목표를 세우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서로를 자극합니다. 이러한 상호작용은 두 띠 사이의 관계를 흥미롭고 생동감 있게 만듭니다. 그 다음으로 개띠와 왜 궁합이 맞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충성심과 지원입니다. 개띠는 충성심이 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성격을 가지고 있어 자유로운 영혼인 말띠를 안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. 개띠는 말띠의 자유분방함을 이해하고 지지하면서도 필요할 때는 신뢰할 수 있는 조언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균형 있는 관계입니다. 개띠의 보호적이고 신중한 성격은 말띠의 충동적이고 모험적인 특성과 잘 어울립니다. 개띠는 말띠의 충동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말띠는 개띠에게 삶의 활력과 즐거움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. 반면 띠궁합에서 말띠와 상극인 띠는 쥐띠와 소띠가 있습니다. 먼저 쥐띠와 왜 궁합이 상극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생활 방식의 차이입니다. 쥐띠는 교활하고 계산적인 경향이 있으며 자신의 사회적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목표를 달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반면 말띠는 더 직설적이고 자유롭게 행동하는 성향을 지니고 있어 쥐띠의 계산적인 접근 방식을 신뢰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의사소통 스타일의 차이입니다. 말띠는 자유분방하고 솔직한 의사표현을 중요시하는 반면 쥐띠는 더 세심하고 전략적인 커뮤니케이션을 선호합니다. 이러한 의사소통 방식의 차이는 서로의 의도를 오해하고 갈등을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소띠와 왜 궁합이 상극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가치관의 충돌입니다. 소띠는 근면하고 신중하며 계획적인 반면 말띠는 순간의 열정을 중요시하고 더 충동적인 결정을 내립니다. 소띠의 신중함과 말띠의 충동성은 서로 충돌할 수 있으며 이는 생활 방식과 의사 결정 과정에서 갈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일처리 방식의 차이입니다. 소띠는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일을 처리하는 반면 말띠는 빠르고 효율적으로 일을 처리하려고 합니다. 이러한 일 처리 방식의 차이는 팀워크 상황에서 서로의 작업 속도와 방법에 대한 불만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러한 띠궁합은 일반적인 경향을 나타내며 개인적인 차이와 상황에 따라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띠궁합 정보는 참고사항으로만 활용하고 개인 간의 관계는 노력과 이해를 바탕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